네, 안녕하세요. 헌코TV의 홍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젤다입니다. <laughs>
젤다님은 게스트로 오셨고요. 오늘 해볼 것은
예, 내가 게스트래. 예, 예.
뭐야 이거 왜 이거 블럭이 떨어져 있지?
<laughs>
어쨌든 벚꽃엔딩님이 제작하신 고퀄리티 빼빼로데이 한번 탈출맵 준비해봤고요.
제가 지금 뭘 먹고 있어서
네, 이거 그냥 두 세트
필요 없어, 그거. 점프맵이 뭐가 어렵다고. 저기는 점프맵 어려워?
안 해봤었어. 안 해보셨으면 그냥 한 세트라고 생기세요.
아니, 안 챙길래요.
안 생기면 님만 고생이에요.
아니, 뭔가 자존심 상해.
나는 뭐 안 생겨도 돼요. 점프맵 고수니까. 하.
잠깐만, 저 누구한테 문자 왔어요.
네, 저는 미리 가지고 가겠습니다. 아, 저 배고파. 뭐 만들 거 없나? 아, 그러고 보니 오늘 빼빼로데이잖아. 빼빼로데이래!
예! 아, 자꾸 오네.
비켜봐. 좋아, 빼빼로 먹어야겠어. 일단 마트로 가야겠지? 에피소드 1, 마트 가는 길. 뭐야, 마트 가는 길이 엄청나게 멀잖아? 아, 그래도 인내심을 가지고 가보자. 아, 짜증나는데?
같이 가지. 엄마.
네, 젤다님 어머니가. 아, 저 짜증난다. 벌써부터 인내심이 폭발할 것 같은데? 어이구.
갑시다. 아! 아!
<laughs> 랄랄랄랄라.
하지 말라고!
랄랄랄랄라.
야, 화난다. <laughs> 야, 화난다.
랄랄라. 아파.
예! <laughs>
이게 아까 이런 것처럼 자갈에 나중에 열립니다가 써 있었어.
네, 오면서.
그거는 여기로 가야 돼요. 여기로 가서 나중에 열립니다. 이거를 파줍니다. 그럼 나중에 열립니다가 열려서. 그래서 여기는 쓰. 빨리 오라는 제라.
너무 느려. 얼음에 딱 거미줄이라는 환상의 조합이다, 진짜.
쓰레기 조합. 잘 쓰라는. 마트 가는 길이 왜 이렇게 어렵지? 빼빼로 사서 얼른 집에 가지. 님 기다려요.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점토를 쓰라는 거야? 이걸 못하는 사람이 있나?
아니요. 이거.
<laughs> 내가 못하네. <laughs>
저기 님. 처음으로 돌아가요. 처음으로 돌아가면 나중에 열립니다. 열어놨는데. 빼빼로 사서 얼른 집으로 가야지. 야식 코너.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없네.
난이도!
평화입니다.
죄송합니다.
과자 코너.
끝!
바싹 코코넛. 포카칩. 허니버터칩 품절.
조용히 하래.
아이스크림.
바짝코너.
빼빼로 품절. 빼빼로 품절이래. 님 여기 와봐.
나 바짝 코코넛 좋아하는데. 나 버터칩도 좋아하지만.
얼음을 깨면 물이 나와요. 가죠.
이거 탈출, 이거 길어요?
꽤 길어요. 아줌마 여기 빼빼로 다 나갔어요?
커플?
자, 아줌마 하세요. 아줌마 하세요.
뭐가요?
아줌마 하세요. 여기 아줌마. 여기 아줌마.
여기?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 빼빼로를 잔뜩 사가던데? 커플들이.
이것도예요.
이튿날 아침 8시에 들어오니까 그때 와서 사.
쌈마스로 가야겠다. 에피소드 2. 에피소드 1-2 이상 맞아.
왕.
처음 보는 길인데 길지 않게 조심해야겠다.
와, 대규모다. 와, 짱 먹죠.
막혔다. 님 저 따라오지 마세요.
싫어요.
어우, 어우,
따라가면 안 되겠네. <laughs>
어우, 어지러워. 아, 쇼블 때문에, 어우.
이거 해봤음? <laughs>
해본 거 같아요? 안 해본 거 같아요? 따라오지 말라니까요?
아!
따라오지 말라니까.
조용히 해. 아, 막혔다. 아, 그냥 여긴 줄 알아. 하늘을 보면서 가는 것이.
뭐야?
막혔다.
뭐야, 여기 왜 이래?
아, 너무 어려워. 와, 미로는 만들기 어려운데.
막혔다. 부셔버리고 싶다. 나뭇잎 부셔버리고 싶다.
어디 계세요? 됐어요? 깜짝아.
부셔버리고 싶다. 참자, 참자.
보십시다. <laughs> 여기 치트를 쓰고 싶은 마음이 들죠? 사랑은 나이스 샷. <laughs> 부수긴 했는데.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그래.
따라오지 마세요.
네.
님만 더.
다 해결책에. 아, 지금 밤 됐어. 우리 지금 여기까지. 이거 하고 마트 가자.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스킵합시다, 빨리.
네?
빨리 오세요.
자, 치트 죄송합니다.
아, 다 됐다.
사람은 이런 거 알고
먼 길이래. 쓱, 세이브한다는.
와, 여기는 마트가 크네.
세이브하라는.
알겠다는.
와, 멋지다. 근데 1층은 아무것도 없잖아. 2층으로 가지. 근데 2층 올라가는 길이 없잖아. 뭐야.
어떡하라고? 사다리 있는데?
정말 못 깨겠으면 쓰세요. 솔직히 너무 어려워.
솔직히 너무 어려움.
님! 님!
저 솔직히 너무 어려워요. <laughs> 왜 점프를
힌트! 색상을 글쎄, 점프맵이래요. 색상을 밟고 색상을 밟으래요.
아,
아니요, 여기에요. 색상을 밟고 색상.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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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 슥, 스륵, 스륵, 스륵,
여기하고 점프. 내 점프맵을 제가 못해서 싫어하는 거지.
라라라라라, 스르르르.
아! 솔직히 너무 어려워. 아, 어떻게 이거를. <laughs> 아, 안녕히 계세요, 홍코님. 아, 홍코 맞나?
네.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여기를 밟으면 되구나. 타. 나도 떨어져.
이거 어떻게 올라오지, 여기서? 여기로 왔으니까, 여기로.
아! <laughs> 나 떨어졌어. 추락한 젤다. 젤다 출발.
뭐야? 여기서 어떻게 올라오란 말이야?
아, 짜증나. 사다리 슬슬 밟으면 자야지.
이게 바로 남자의 의리 아니겠습니까? 올라왔다.
나도
나대고 있네?
그나저나 마트가 왜 이러지? 근데 2층에도 아무것도 없잖아. 영영 마트는 꿀벌. 아!
아, 이전이잖아. 아, 뭐야. 아, 마스 이전이잖아. 아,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꿀밤마을로 이동한다는 꿀밤마을로 가야겠다.
에피소드 3. 찾기를 잘해야 합니다. 아, 간다.
그래서 내가 세이브하라고 했잖아.
세이브 했는데?
어? 안 죽었는데? 떨어져서 안 죽었어.
뭐야? 왜 안 죽어? 그럼 그냥 막 떨어져.
꿀성으로 가자. 뭐 여기가 꿀성인 거.
간다. 난 죽는데?
엄청나게 큰 꿀성이다. 뭐 여기가 꿀성인 것 같은데 꿀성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고퀄리티예요?
네.
우와, 대박 잘 만들었다, 저거. 간다. 아! 왜 자꾸 죽어?
안 넘어서네요.
아휴, 저 드로프 못해요.
우와!
간다. 따! 젤다 지금 몇 번 죽은 거야?
네 번이요.
간다.
여기 뭐야, 마트잖아.
따! 찾지, 물론 찾.
여기 이렇게 꽁꽁 숨겨놨지? 일단 빼빼로를 싸서 빼빼로 없네.
와, 아, 이런 건 빼빼로데이 때 특별히.
뭐야, 전부 꿀이 들어가 있어.
뭐야, 어디 있어? 오, 어디까지?
로얄 젤리 빼빼로 제곱해 인터넷에서 먹었더니 로얄 빼빼로가 찾는다고?
아니, 어디 계세요?
님 여기입니다.
어디 계세요?
원래 그쪽으로 들어가는 거 아닌데.
깜짝아.
가죠.
자,
아, 나는 목이 말라 아이스크림을 먹어야겠다.
로얄 젤리 빼빼로.
허니바. 왜, 뭐야? 뭐야?
뭐지?
푸악. 얼음 속에 이런 길이?
우와,
가져갈 수 없잖아. 어떡하지? 우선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싸이야.
불을 꺼.
싸야. 싸야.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미로. 난 이쪽.
왠지 여기일 것 같아.
이거 막혔어.
앞으로 가봐야지. 앞으로 가봐야지. 우리가 열심히 기다릴까?
여긴데요?
Oh no.
오, 나왔다. 숲속 같은데 여긴 어디지?
기다려. 기다려, 이 돼지야.
배드 엔딩.
아, 끝?
미아가 되다. 플레이를 감사합니다. 맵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같이 엔딩합시다.
님, 나 먼저 갈게.
뭐야, 어디 있어?
저 레일 타고 왔어요.
아니, 카트가 어딨냐?
제가 어떻게 알아요?
망할.
가스 보내드릴게요.
네. 카트 내놓아.
와, 우리 아까 로얄 젤리 아까 있었는데 해서 계속 들어갔었으면 해피엔딩.
아, 배드엔딩이라니.
그런데 보니까
알았으니까 빨리
룸에서 땀이 흐르네.
카트 좀 주세요.
여기 벗으니까 가서 갔어요. 레일 가는
딸깍.
밥을 부셔요. 여기다가 주세요. 네, 그런데 인생은 혼자인 거야. 빼빼로 맛있어. 응, 눈에서 쌈이 흐르네. 가인데 왜 이렇게 덥지? 집에 가자.
아, 너무
해피엔딩? 물음표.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맵에서 님.
알았어요.
안녕, 님. 같이 가요.
제가 아닙니다.
상자에서 많이 갔어.
아, 내 카트가 가버렸어. 날 버리고 갔어.
스페셜 에피소드가 있는데. 와, 고퀄리티다, 정말 내가.
와, 대박. 탈출맵 중에서 가장 멋있어. 자, 제작자님, 더 재밌는 탈출맵 만들어주세요.
벚꽃엔딩님이 제작자.
와, 오지는데? 오지고, 지리고, 아지고. <laughs> 아지고는 뭐지?
와, 진짜 고퀄리티다.
근데 뭐야, 기차 움직이는 게 좀 불안정하구만. 그 점은 약간 아쉽구만.
와, 고퀄리티입니다.
오지입니다. 잠만. 간다. 아, 저희가 궁금해서 뛰어내렸어요. 저 일부러 여기를 뛰어내렸는데, 우와, 여기가 어디지? 우와, 얼음 탑이다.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그럼 한번 해피엔딩을 만나러 가볼까요? 님, 거기 아니에요.
알아요. 그냥 좀 멋져가지고. 아, 잘 만들었다.
설탕 동굴이에요.
와, 대박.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이야? 먹고 싶네.
아까 저희가 배드 엔딩 되기 전에
네.
로얄 젤리 중에 로얄 젤리에
다른 엔딩. 떨어졌어.
들어가는 로얄 젤리를 찾아보세요. 여기서 로얄 젤리 찾는 듯. 자, 세이브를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세이브하고 와요.
세이브 어딨대?
어!
아, 나도 죽을 뻔.
저기 길이 있어. 여기다.
같이 간다.
여기 어디지? 길을 찾았으니.
와! 이야!
정확히 5번 죽었습니다.
자, 결국 젤다는 인생을 막아.
아! 저건 로얄 젤리잖아! 이렇게 로얄 젤리를 캐야지. 님? 남의 영상 망치지 마세요.
나 아니에요. <laughs> 아, 나 안 보여.
가족이에요, 저희?
아! 너 왜 자꾸 계속 죽는?
안 하죠, 안 하죠. 자, 이쪽으로 오세요. 침대.
싫어요.
자, 마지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걸 깨고 말 겁니다.
네, 지금까지 헌코TV야.
같이 엔딩 하셔야죠. 젤다와 엔딩! 괜찮아. <laughs> 바보 같아.
네, 지금까지 헌코TV의 헌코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젤다TV의 젤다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젤다님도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마시기 바랍니다.
아, 방귀 냄새. 아, 방귀 냄새. 정말.
설탕 냄새. 이상이었습니다. 안녕.
아, 저 얼굴 위에다가 시프트 눌러봐요.
아, 한번 해봐.
다시 해봐요. 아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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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점프까지.
뒤로 돌려. 뒤로 돌려. 아, 냄새. 아, 냄새. 아, 냄새, 냄새. 아, 상.
이제 아토 가자.
아, 아. 명.